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매일 성경말씀 역대상 9장 1절로 34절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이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딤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후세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 9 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네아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르웰과 손자 스바다의 아들 무슬람이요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새 현손이요 아히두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요, 또 마아생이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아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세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 자손 스마야인이 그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베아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바따냐인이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자인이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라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인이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냐의 손자라 누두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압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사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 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라살의 아들 비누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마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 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손 살룸의 마다들 마띠디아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 핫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서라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